쿠로기리, 저것들 날려버려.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세트로 왔어. 애송이, 예의 없는 놈.
그래도 애써 여기까지 왔잖습니까? 시가라키 토무라 얘기라도 한번 들어보죠. 게다가 저 거물 브로커가 소개할 만큼 실력 하나 확실할 겁니다. 쿠로기리 씨, 어쨌든 수수료는 챙겨줘야 돼. 일단 자기소개만이라도 하게 해줘. 우선 이 귀여운 여고생. 언론에선 이름과 얼굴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연쇄 실혈사 사건 용의자로 쫓기고 있지.
토가예요, 토가 히미코. 삶이 고달퍼 살기 좋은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스테이님이 되고 싶어요. 스테이님을 죽이고 싶어. 그러니까 나도 빌런 연합에 끼워줘.
뭔 소리지? 성격 파탄자야?
일단 말은 통하니까 분명 도움이 될 거야. 다음 이 청년. 눈에 띄는 제목은 없지만 히어로 킬러 사상에 꽤 집착하고 있어.
불안한데 정말 이 조직에 대의란 게 있는 거야? 설마 이 미친 애도 합류하는 건 아니겠지?
뭐?
이봐, 그 성격 파탄 여고생도 한 걸 넌 아직 못했잖아. 어른답게 이름이나 대.
지금은 다비로 통해.
됐고, 본명은?
때가 되면 밝힐 거야. 어쨌든 히어로 킬러의 의지는 내가 완수하겠어.
묻지 않은 건 굳이 말하지 않아도 돼. 하여간 개나 소나 스테인 스테인 나쁜 기분이 나빠.
시가라키!
너희 안 되겠어.
예?
시가라키 토무라, 진정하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선 어차피 조직 확대는 필수! 게다가 주목받는 지금이 그 기회입니다. 배척이 아닌 수용을 우리가 전부 이용해야 합니다. 그가 남긴 사상까지 전부요!
시끄러워.
어디 가게?
상관 마!
거래처에 이런 얘기하고 싶진 않지만 어리군. 한참 어려.
아, 죽는 줄 알았네.
기분 나쁜 놈.
대답은 나중에 해도 되겠습니까? 그도 자신이 어찌할지는 알 겁니다. 알고 있으니까 저렇게 아무 말 없이 나간 거죠. 올마이트, 히어로 킬러. 벌써 두 번이나 콧대가 꺾였으니 분명 찾아낼 겁니다. 당신들과 본인이 납득할 만한 답을요.